아, 싫어.
965번. 0에서 2파인데 얘는 0 이상의 2파이는 일단 안 들어가고, 항상 이 부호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를 잘 봐야 되겠지? <clears throat> 삼각함수에서는 2파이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고, 넣는 거에 따라서 근이 한 개가 추가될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고 이러니까 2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x 마이너스 2는 k가 서로 다른 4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맞지? 이거 풀겠지? 얘를 사인으로 바꿔서 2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x 마이너스 2는 k. 그러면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x 플러스 2 마이너스 2 날아가고 는 k 이렇게. 지금부터 우리는 어떻게 해준다? sin x를 t로 치환을 해줄 거다. 그럼 t의 범위는 0에서 2파이까지 sin은 1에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부터 더하기 같잖아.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t는 k 이렇게 볼 거야. 자, 그러면 얘를 2차로 지금 우리가 바꿨으면 얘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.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의 교점으로 볼 건데, 그럼 선생님 얘는 2차니까 위로 볼록이고, 자, 위로 볼록이고 는 k가 지나가면 이렇게 되면 근이 없는 거고, 요렇게 되면 근이 한 개 있는 거고, 요렇게 되면 근이 두 개 있는 건데, 어떻게 4개의 실근이에요? 편하게 풀기 위해서 t로 치환을 했을 뿐인 거지. 결국에 우리는 sin x에 대한 이 값을 찾아내야 되는 거잖아, 맞지? 그러면 4개가 되려 그러면 잘 생각해봐자. 자, 이제 sin 그래프가 여기서 등장을 할 거라고. 결국 sin x는 얼마 만족하는 거니까 이렇게 2파이까지 하나 그려놓으면 4개가 되려면 요렇게 하나, 요렇게 하나야 4개가 나오는 거지, 맞지? 그러니 일단 만나는 점이 2개가 돼야 될 거 아이가. 이해됐어? 2개가 돼야 그 만나는 점에 따라서 여기도 2개, 여기도 2개, 2개 되는데 이렇게 지나가면 결국 한 개의 헛방이야. 알겠지, 맞지?
이제 이 그래프를 정확하게 한번 그려보자고. 얘를 마이너스 묶어내면 마이너스 t를 묶어내야 되겠네. 마이너스 t를 묶어내면 2t 마이너스 1 되나? 얘랑 k 한번 볼 거니까 0과 2분의 1, 여기는 0, 여기는 2분의 1이 되면서, 맞지? 자, k값, 는 k랑 만나는 점을 본다, 알겠지? 는 k하고 만나는 점을 보는데 얘가 요 최대값이 일단 뭔지를 한번 보겠어. 그럼 얘를 원래는 마이너스 2t 제곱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t 맞지? 반의 제곱 플러스 16분의 1 마이너스 16분의 1 마이너스 2 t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 플러스 8분의 1이잖아, 맞지? 여기가 4분의 1 콤마, 즉 4분의 1 콤마 8분의 1인 거야. 그리고 얘가 0과 2분의 1이라고. 자, 그래프는 일단 정확하게 나왔어. 그러면 K 값은 어디서 어디 사이에 있어야 되냐면 일단 K가 요거는 1, 여기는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자. 자, 한번 K가 만약에 이걸로 K가 만약에 자 8분의 1이 딱 됐어. K가 만약에 8분의 1이야. 그러면 K가 8분의 1이니까 얘 만나는 T값 두 개가 나오겠지. 맞지? 이거 잘 봐야 돼. T값 두 개가 나오면 그 T값에 따라서 사인 얼마 이렇게 하는 거야. 근데 얘는 K가 8분의 1이면 만나는 T가 어떻게 돼? 4분의 1이잖아, 맞지? 맞지? T가 4분의 1이지? 4분의 1이 되면 여기 1이니까 4분의 1 되는 건 하나니까 이 두 개밖에 안 나와. 이해되나 안 되나? 그러면 이 8분의 1보다 일단 작아야 되겠지. 8분의 1보다 작은 요런 데 착 있어야 돼. 그러면 t값이 0과 4분의 1 사이에 있는 t값이 하나 나올 거야. 이걸 t1이라 할게. 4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있는 t값이 하나 나올 거야. 이걸 t2라 할게. 그러면 t값이 0하고 4분의 1 사이에 있는 뭔가 하나 나올 거고, 이렇게 나올 거고. 자, 근데 또 4분의 1과 2분의 1 사이에 있는 이런 또 t값이 하나 나온다고. 이렇게. 맞지? 그럼 뭐야? 하나, 둘, 셋, 넷 나오잖아. 아, K는 일단 8분의 1보다 작아야 되는구나.
근데 계속 작으면 될까 이거야. K가 계속 내려가. 어? K가 계속 내려가지고 만약에 자 K가 0까지 내려왔어. K가 0이야. 그럼 K가 0 되는 T는 0, 2분의 1이지 맞지? 그럼 잡아. 0일 때 0일 때 딱 가니까 근이 몇 개? 하나, 둘이야. 왜? 2파이 안 들어가고 있으니까. 그리고 2분의 1이야. 그럼 2분의 1이면 여기 2분의 1 만나는 것 때문에 또 하나, 둘 이렇게 나오잖아. 맞지? 더 내려가도 돼. 더 내려가도 되겠지. 0까지도 되고 0, 자 0 밑으로 더 내려갔어. 쭉 내려가 보자. 어디까지 내려가냐면 마이너스 1까지 한번 내려가 볼게. 만약에 마이너스 1까지 내려갔다는 거는 마이너스 1이 되는 여기랑 요 t값을 찾아야 되잖아. 맞지? 자, 한번 찾아본다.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t는 마이너스 1 풀 거야. 넘어가면 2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 0이고 1, 2에 1, 1 얘 마이너스 플러스. 그러면 t 마이너스 1이랑 2t 플러스 1은 0이니까 t 값은 1과 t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버려. T가 1이면 이게 t가 1이라는 소리잖아. 사인이 1 되는 거. 마이너스 2분의 1, t가 마이너스 2분의 1 된대, 맞지? 그러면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 되는 거 이렇게잖아, 맞지? 어떻게 돼? 하나, 둘, 세 개밖에 안 나오네. 이해돼? 지금 세 개밖에 안 나오잖아, 맞지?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마이너스 1보다 조금 커야, 맞지? 마이너스 1보다 커야 얘가 1보다 작은 값을 지금 가질 거잖아. 그러니까 4개 나올 거란 말이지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K 값을 구하는 게 아니고 K 값에 따라서 나오는 교점 두 개 T 값을 보는 거야. T 값 두 개를 보는 거야. 근데 그 T가 1 이상이거나 마이너스 1 이하면 안 되는 거지. 그러면 무슨 말? 이 2차랑 K랑 같은 근이 마이너스 1보다 1보다 작고 마이너스 1보다 크게 되는 것을 가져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그렇게 계산하면 되는데 그래프 가지고 딱딱딱딱 설명을 해봐 준 거지.